친구들 안녕! 나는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옐라예요. 오늘은 이 옐라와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컬러RT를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10월 21일 목요일이에요. 다 같이 예수님이랑 나랑 RT책 119페이지를 펼쳐주세요. 119라고 적혀있는 페이지를 펼쳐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 펼쳤나요? 멋져요. 그럼 우리 다 함께 오늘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소중하게 여겨요. 잘했어요. 오늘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 텐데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고!
내가 악하다면 내게 재앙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의인이어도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수치와 고난을 지긋지긋하게 겪고 있습니다. 욥기 10장 15절 말씀. 아멘.
딸라랄라라. 역시 나랑이와 함께 노는 것이 제일 좋아. 어? 미디키즈 친구들, 짜잔! 너무너무 귀엽죠? 이 귀엽고 깜찍한 곰돌이 인형은 이 옐라의 아주 아주 소중한 보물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소중한 것이 있나요? 만약 있다면 그중 가장 아끼고 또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건 무엇인가요? 그렇구나. 어떤 친구들은 이 옐라와 똑같이 장난감이 소중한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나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나의 사랑하는 엄마, 아빠, 가족이 제일 소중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에게는 아끼고 싶고 지키고 싶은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또 소중한 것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지요. 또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서로 같을 수도 있고 서로 다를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친구들, 어디서 우는 소리가 들려요. 누가 왜 이렇게 슬프게 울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자꾸자꾸 어려운 일이 일어나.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 욥은 엉엉엉 하고 서럽게 울었어요. 욥에게 안 좋은 일이 계속 계속 일어나자 욥은 너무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더욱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러나 욥의 상황은 조금도 좋아지지 않았어요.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힘들고 나아지지 않는 자신의 상황에 울다가 울다가 지쳐버렸지요. 이렇게 힘들 거였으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을 거야 하고 말이에요. 친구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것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생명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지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명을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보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지키고 소중히 생각해야 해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자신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겠나요? 정말 정말 멋져요. 언제나 하나님이 사랑으로 주신 생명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며 말씀 퐁당 활동을 시작해 볼까요? 아래 화분에 내 이름을 적은 뒤 화분을 예쁘게 색칠하고 책 뒤에 있는 새싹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이렇게 다 색칠해 주었다면 새싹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짜잔! 완성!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보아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소중하게 이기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생명을 꼭꼭꼭 지키며 나 자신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안녕!